<아아1> 음. 음... 여기는 고후에라는 축제입니다. 이 동네에서 제일 큰 축제라고 해서 맞죠? 지금 찾아왔어요. Yeah. 아우자이도 어, 입은 모습들이 보이네요. 아, 안녕하세요. BTV에요, 여러분. 오늘은 베트남의 초도시 축제를 와봤습니다. 여기 외국인 저밖에 없는 것 같은데요. 근데, 이. 아, 맞아, 맞아. 우리 포디보에서 응웬호에라는 이름 보셨죠? 그길 이름이 옛날에 왕 이름인데 그 왕이 여기 살았대요. 그래서 소수민족의 공연도 있다고 하는데 여기 어르신들이 다 가보라 그래가지고요. 뭐, 촬영하기 되게 좋을 것 같다고. 소수민족의 문화를 한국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은 뭔가 흥미로울 것 같다고 하시던데요. 그래서 이렇게 와었습니다 공연 전이니까 한번 쓱 들러볼게요. 기념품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. 왜? 방공 봐. 아, 이런 악세사리도 팔고요. 오늘은 새해이기 때문에 새해를 맞이하면서 사람들이 축제를 열었습니다. 이 마을에서, 이 마을에서 제일 큰 축제예요. 이런 악기도 볼수 있고요. 소리 안 나네. 자, 와 진짜 날씨가 딱 좋다 완전 가을 날씨가 매일매일 이어져요 맛있는 거 많이 파네 아침 안 먹고 왔는데 여기서 먹어야겠다 오 닭이다 이거 닭인가? 닭이 왜 이렇게 몸통이 크지? 아 이렇게 여기다가 반증도 만들고 닭도 굽고 신기하죠. 미니 아구 미니 어 아구인가 뭐지 근데 아 모르겠어. 어 전통 놀이도 많이 있어요. 시소랑 이거 거의 민속촌 느낌인데. <laughs> 동양권 문화는 비슷한가봐요. 놀이 문화도 비슷해. 저거 보니까 무슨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태권도 저기 연습. 태권도랑 그네탁이랑 저기 시소탁이랑 보이죠? 그런 느낌 드네요. 여기 먹을 거 팔고. 진짜 비슷하죠? 어. 이 무술은 베트남의 전통 무술인데, 떠이선이랑 빙딘이라는 곳에서 가장 유명한 무술이래요. 이거를 어렸을 때막 많이 산대요. 되게 좋아한대요. 어린 친구들이 가지고 놀나봐요 요거트다. 이거는 수렵하는 화살이고 저기 망토도 있어요. 입고 계신 거 망토랑 술이랑. <목소리> <목소리> 한번 잘라도 그러면 은 피할 수 없으니까 햇빛을 피하기 위해 이걸 사야겠다 아나찜물이 많. giảm giá đi em giảm giá 10 nhìn cho vui thôi kỷ niệm cho em nó <laughs> <laughs> Ô luôn em chụp phim với mình được không? Anh chụp ra Chụp chung này <laughs> <cười> OK, <cười> Ủa, còn Quang Trung ở trong đó mà, đi đây. Kỷ niệm vua Quang Trung cũng như là truyền thống hàng năm á, là năm nào ngày này cũng như vậy. <cười> <cười> 어디에서든 있는 반장롱 반짝룡. 아주머니 반장롱을 찍어봅시다. 아, 어? 아, 떨림. 어야한 아, 야, 어 n h i 야, 오 아, 되게 싸다. 내알 <놀람> 네, 싸다. 3 5 0 원. 네.

재밌다. <laughs> 이렇게 오니까 재밌다. <laughs> 이거는 김밥인데 다 터졌어. <laughs>

được rồi. nước lọc yeah. dễ mà chúng <laughs> <laughs> người... tôi xin mời quý vị khách hàng cái này mới mà? dạ không không cái này mới cứng luôn đấy không không làm lâu rồi tháng... cái <laughs> này này nhiều em bốn phút đã cái này lăm phút mới cứng luôn đấy